안녕하십니까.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TV 이성만입니다. 독서광 켄 윌버가 젊은 시절의 그의 명저 무경계에서 현자들의 말씀을 통찰하고서 쓰기를 절대 진리 또는 절대 신과의 합일의식에 이르는 길은 없으며 성취도 없다라고 하였는데, 용맹정진하는 수행자며 수도자들이 들으면 크게 실망할 일입니다. 그는 왜 그런 주장을 폈을까요? 그의 주장을 나름 분석하고 사유해보자면 이렇습니다. 그가 합일의식 설명을 위해 예로 든 파도의 비유는 신박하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는 합일의식이란 특정한 파도라기보다 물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물과 파도는 경계가 없고 어떤 차이도 분리도 없습니다. 모든 파도는 물이요, 물은 모든 파도를 이룰 뿐이니 이 파도 저 파도를 옮겨 탄다고 해서 합일의식이라는 특정한 파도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니 그의 설명에는 오류가 없어 보입니다. 그는 또 엄밀히 말해 합일의식이란 잡다한 경험들 중 특별한 경험도 아니고 작은 경험에 대비되는 큰 경험도 아니며 그렇다고 두 개의 파도를 대신하는 하나의 파도도 아니라고 매우 용감한 주장을 하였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현재 파도라는 것입니다. 이는 진리에 대한 매우 자연스러운 통찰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진리적 관점이나 첨단 물리과학으로 사유해도 고정된 것이란 없으며 현재 순간 외에는 아무것도 존재 않으므로 진리와의 합일의식에 이르는 특별한 길이 달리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기독교 사유로도 현재 순간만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명백하게 드러낸 현현이요, 나사렛 예수의 하늘나라가 이 땅에도 임하여 퍼져 있는 임장이고, 불교 관점으로는 현재 순간은 뺄 것도 더할 것도 채울 것도 없는 온전한 그 자체이니 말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이미 진리 안에 있다면 진리에 이르는 길이 달리 없는 것은 분명합니다. 돌아보면 인류 역사의 현자들도 이와 같은 말을 또렷하게 하셨습니다. 진리에 이르는 길은 없으며 그것을 획득할 방법 또한 없다. 깨달음은 머물지 않으니 깨달을 자도 없다 라고요. 힌두교 현자 상카라가 브라만은 그 사람 자신이지 그 사람에 의해 획득되는 무언가가 아니다 라고 한 것도 불교 임제의연의 스승 황벽선사가 얻을 아무것도 없다는 말은 괜한 말이 아니다. 그것은 진실이다 라고 한 것도, 기독교 사상가 에크하르트가 그대는 심상 없이 또한 수단 없이 길 없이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 라고 한 것도 이 때문 아닐는지요. 이 모두는 궁극의 진리가 우리 일상에 경계 없이 널리 퍼져 있어서 찾을 것도 닦을 것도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수행과 수도를 하는 이유가 무명을 벗고 진리를 드러내는 유익함을 전제하고서 말입니다. 진리와 하나 되는 합일의식이란 특정한 곳에 모셔져 있기에 그것을 획득해야 하는 무엇이 아니라 그것은 모든 곳과 모든 때에 존재하는 편재적 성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 일입니다. 그러므로 종교 경전과 종교 지도자에게 너무 매이지 마시기도 바랍니다. 표층 종교에서 심층 종교로 나아가시기를 빕니다. 거기서 진리를 바라보는 통찰이 하나로 모여집니다. 저는 간혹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유학의 공자가 진리적 인간 삶의 방향을 제시했다면 불교 석가는 그 구체적 방법을 알려주었으며 예수는 진리와 하나가 된 삶을 실천한 거울이었다고 말입니다. 진리와 하나가 되려는 합일의식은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달아나게 마련입니다. 우리는 지금 진리 안에 있습니다. 종교를 너무 곰곰 사유해 보시면 어떨지요? 감사합니다.